이게 13이에요. 저희는 보통 9V 쓰는데 9V 한번 자, 9V 내려가면 9V입니다. 9V예요. 예, 9V예요. 토사 쌓이는 거는 전혀 여기는 이제 아예 없고 여기 이 안에는
오, 그러네.
일반 빌지가 확실히 세네.
배터리에 100A밖에 안 돼요, 저희는.
비교가 안 되는구나.
그리고 sluice에서는 금을 또 다 잡아줘요.
아니, 빌지를 써봐서 우리가 아니까 빌지하고 뭐 비교도 안 되네.
요거는 이제 bilge 타입, 요거는 bilge예요, 그냥.
어떠세요? 지금 사용하시는 직분사 하고
요거는 이제 bilge 타입의 Y형이고 여기에 이제 그냥
직분사하고의 그게
비슷해요.
파워젯만 그냥 달려있는 거예요.
직분사 압이요?
100mm랑
직분사 100mm랑
네,
아,
압이랑
따지면은
아까 13V에서 앞으로
13V가 비슷해요?
예, 예.
세죠.
이게 세다고요?
13V로 놨을 때?
아까 13으로 갔을 때는 더 세죠.
13으로 하면 직분사보다 더 세요.
아,
이게
한번 13V 다시 한번 해드려 볼까요?
더 세고,
세죠. 그러면 만약에 75면 100mm보다 훨씬 더
딱 13이에요.
이건
그럼 이 상태면 75도
지금 저희가
75가
세요, 이게 더.
75밖에 안 나오니까 75에서 앞에 흡입구가 100mm예요.
필요가 없죠.
아, 그러니까 확장으로 해가지고.
흡입구가.
예.
확장으로 해가. 그래서 100mm를 안 써요. 쓸 필요가 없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bilge만 쓰기 때문에.
빠지죠.
<laughs> 그렇죠. 빠지죠.
이거는 배터리 이틀 써요, 이틀.
그리고 이제 직분사가 최고 단점이 이거잖아요.
네.
네.
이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직분사는.
이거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얘는 이제 시간차 단차 주고 넣어놓으면 다시 빨아요.
좀, 올라가잖아요.
다시 올라가죠. 예, 이 점이 틀리겠죠? 뒤에 토사 안 쌓이잖아요.
뒤에 펌프 통과해서 나가는 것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네.
다르죠? 이게 직분사하고는 아예 틀려요.
무엇보다 임펠라 소리를 안 해도 된다는
저희는 직분사의 방법이 아니에요.
그러지. 그 시끄러운 소리를 안 들어도 되잖아요.
방법이
틀려요.
<laughs>
원리가 직분사.
방식이.
응.
임펠라도 안 나가요, 이건.
아, 그래요?
예.
임펠러 갈고 뭐 그런 것도 거의 없고.
솔직히 돌을 깨는 이유가 없겠는데? 가볍고.
그난도 아까도 그 얘기를 했던 거예요. 어디 이게, 그 뭐지, 파워젯 그 얘기를 하는 와중에 지금 이렇게 오니까 여기가 보이는 거예요, 저게.
아, 그러셨구나.
예.
여기서 한다는 걸 얘기 들었거든요. 어딘지 모르죠, 모르고.
모르지. 근데 지금 우리가.
직분사 가서 옆에서 비교하면 되잖아.
<laughs>
직분사 갖다 놓고.
이제 저희가 이제 토사가 이제 안 쌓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내리는데 무거워요, 100mm라.
힘들어. 100mm, 100mm 쓰신다잖아요.
일반적으로 제일 이제 얘 특징이 이제 헤드 안에 있어요.
누가? 님들?
예.
비밀은 헤드 안에 있고 헤드.
예, 예.